팔월 십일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이사야의 예언의 배경은 사실 이스라엘의 멸망과 회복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만 해도 아직 나라가 멸망하지 않은 때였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이사야는 멸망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잇고 있었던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이 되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페르시아의 고레스와 다리오에 의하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지요. 이 이사야의 예언이 내포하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죄의 노예 상태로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인하여 우리가 자유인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회복됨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절망과 좌절, 고통과 실패, 실망과 상처 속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회복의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는 최고로 복된 소식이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말씀을 전하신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된 메시아가 되심을 오늘 본문 말씀이 응하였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주의 영으로 충만한 메시아가 오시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할 것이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행하심으로써 예수님이 그 예언의 주인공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신 겁니다. 또 이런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때가 다름 아닌 여호와의 은혜의 해다, 이렇게 말씀함으로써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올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 가지고 슬픔을 당한 자들을 위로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호와의 해가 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슬퍼하는 자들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게 하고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게 하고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게 한답니다. 당시에 슬픔을 당하면 그들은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통곡하며 울므로써 슬픔을 표현했는데, 화관을 준다는 건 그 슬픔이 변하여 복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는 슬픔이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놀라운 역사예요.
이제 사 절부터는 황폐해진 땅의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하나님이 복주셔서 이끌어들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을 행함으로 인하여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고 포로로 끌려감으로써 그 땅이 경작할 사람이 없는 땅이 되어서 오랫동안 황폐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로 인해서 그 땅이 다시 이렇게 풍성한 땅으로 회복될 것을 말하는 거죠. 육 절에서는 포로였던 이들이 제사장과 봉사자로 회복될 걸 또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 아멘. 한때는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처럼 비참하게 살았던 이들이 다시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을 위한 봉사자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특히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지 않습니까? 마지막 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회복의 약속을 성실히 이루실 것을 언약하고 있습니다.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메시아를 보내셔서 여호와의 은혜의 해가 임하도록 해주시고 그 메시아를 통하여 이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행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구원받고 회복되는 축복을 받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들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이제 주님이 행하신 회복의 사역들을 본받고 감당해야 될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 끝까지 제자의 길로 행함으로써 하나님 행하시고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루신 그 회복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회복의 역사를 친히 이 땅에서 감당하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제자단 우리들이 그 회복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메시아의 회복의 역사에 신실하게 동참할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